자, 보도록 하죠. In the post-war years, 자, 전후의 연도들에, 그러니까 전후 시대에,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 끝나고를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자, 전후에, 자, 스포츠는 주요한 상품, 자, 팝 문화, 그러니까 대중문화와 그리고 레저 산업 둘 다의 주요한 상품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 뭐야, 아, 요즘도 그러잖아. 뭐 월드컵 그런 거 하면은 그 막 구경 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나라까지. 그러니까 그게 이제 레저 산업의 주요 상품이 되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 자, the development of satellite television and various electronic advance. 자, 그래서 인공위성 TV와 그리고 다양한 전자적인 발전의 그러니까 전자제품의 발전. 요즘은 TV, 아, 뭐 휴대폰으로도 다 TV 보잖아요. 그죠? 요러한 발전의 발달들이, 그러니까 쌤이 좀 이상하게 끄는 것 같다. 자, 그래서 인공위성 TV, 그래서 인공위성 그 접시 사용하는 집 요즘은 근데 거의 없긴 하더라. 그런 satellite television의 발달과 그리고 다양한 전자제품의 발달은, 자, 여기 to 하나가 생략이 된 거죠. 그래서 help 동사는 특이하게 뒤에 to부정사 목적어가 올 때 to를 이렇게 생략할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만드는 걸 도왔습니다. make 동사 5형식이죠. 스포츠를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 세계적인 현상으로 만드는 것을 도왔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세계적으로 인기 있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목적격 보어니까 형용사가 와야 돼서 바꾼다 그러면은 globally popular. 요 형용사로 써야 돼요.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게 만들었습니다. 만드는 걸 도왔습니다. 자, 예를 들어 올림픽 게임들은 이제는 방송되어질 수 있습니다. Across the world from any location. 어떤 장소로부터라도 세계 곳곳으로 방송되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 broadcast라는 단어는 ed를 broadcast, 그러니까 변화 3단 변화가 AAA 형태, broadcast, broadcast, broadcast 이럴 수도 있고 ed를 붙일 수도 있어요. 하여튼 이건 be PP 수동태야. 자, 그래서 TV로 방송되는 스포츠들은 또한 오락의 비싼 형태입니다. 소비자들의 관점으로부터는. 이거는 여기가 바로 딱 안 되겠죠? inexpensive로 바꿔야지. 비싸지 않은 형태입니다. 이 이제 그 뭐야, 이 스포츠의 발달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제 좋아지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뭐 비싼 형태다. 그러면 말이 안 되잖아요, 벌써. 자, 이제 팬들은 이제는 스포츠 이벤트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티켓을 사는 것도 없이. 사실 몇몇 스포츠 단체들은 처음에는 자, 저항했습니다. 이 스포츠 이벤트를 TV로 방영하는 것, TV 방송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Because they feared that, 그들은 that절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것이 티켓 판매를 해칠 것이라고. 말의 의미는 reduce가 되겠죠. 감소시킨다고. 그러나 enormous profit from television contract, 그래서 TV 계약으로부터의, 그러니까 방송국과의 계약으로부터의 막대한 이득이 helped change their mind, 그들의 마음을 바꾸는 걸 도왔습니다. 아까 help 동사 여기 to 생략된다라고 했죠?